도넛 사용 설명서. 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 처음에는 좀 집중하기가 힘들었어요.
영화 자체가?
책을요.
아, 영화 본 이후에?
네, 왜냐면 대화 자체가 너무 딱딱하게 느껴졌었어가지고.
네네. 약간 문어체 같은 느낌이죠.
네네. 그랬는데 좀 어느 정도 읽다가 보니까 그런 것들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그냥 좀 빠져서 읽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황정은이란 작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처음 이 밤에 우리 영혼을 읽었을 때의 느낌은, 황정은 작가가 잘 쓰는 대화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네. 음,
나중에 백의 그림자라는 혹시 소설을 읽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금 그러니까 전혀 다른 스타일이긴 한데 대화를 처리하는 방식이 좀 유사해요.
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쓰는 말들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사실 그래 툭툭 얘기하는 이게 오히려 구어체에 가까운, 그러니까 우리가 소설에서 대화를 봤을 땐 오히려 일상에서 쓰지 않는 말투가 많이 있잖아요.
음, 네. 음, 네.
이렇게 짜여진 문장으로 대사가 처리되는데 사실은 황정은 작가나 이 켄트 하루프의 대사 자체가 더 현실적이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이걸 활자로 옮겨놓으니까 좀 어색해 보이는 그런 낯선, 그러니까 사실은 낯설지 않은 건데 낯설어 보이는 게 너무 재밌고 신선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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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매력 때문에 제가 좀 더 빠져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이 지역 배경이 홀트라는 곳이잖아요.
네.
딱 그 미국의 작은 소도시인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이 에디와 루이스와 제이미가 혹은 에디와 루이스 둘이 어느 집에서 좀 멀리 떨어진 곳들로 데이트나 캠핑 같은 걸 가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그런 게 저도 뭔가 그런 영화에서나 봤을 법한 미국의 <laughs> 자연, 근데 어디는 되게 삭막하고 그런 게 되게 잘 느껴져서 그 영화를 저도 나중에 나오자마자 봤었거든요.
음, 음,
이 소설을 좋아하니까 제가 이거 아마 이 소설을 읽고 1년 후쯤에 넷플릭스에 개봉이 됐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봤는데 느낌이 완전 다르다는 생각을 하긴 했어요.
음,
영화 자체는 되게 웰메이드란 느낌을 받긴 했지만 이 소설이 갖고 있는 표현할 수 없는 온도나 이렇게 산뜻함 같은 게 영화에선 더 이렇게 뭔가 묵직하게 담겨있는 느낌에 가까워서 그냥 이거는 완전 다른 작품으로 감상을 하는 게 맞겠구나 그런 생각.
네. 음, 음, 음. 그리고 번역 자체도 이제 뭐 자막 같은 경우도 이제 다르게 번역이 됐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또 느낌도 다르기도 했고, 소설 같은 경우는 읽었을 때 저는 좀 더 미국의 배경에 관한 게 더 많이 드러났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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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활자로 나왔을 때 뭐 표현하는 데 있어서 주소에서 뭐 스프링스라는 게 되게 많이 나오고, 그리고 북동쪽, 뭐 남동쪽 이런 저희는 되게 많이 쓰지 않는 그런 방위에 대한 단어들이 많이 나오는 걸 보면서 되게 미국적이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네. 음, 네네네. 음, 맞아요. 그게 저는 미국에 안 가봐서 사실 특히나 살아본 적도 없고 그런 개념이 없는데 이제 뭐 경험이 있는 분들의 표현으로는 여기 소설에도 그게 좀 주요한 장치 같기는 해요. 왜 여기 중에 어떤 인물이 있는데 뭐 그는 겨울마다 플로리다에 가지, 이거는 이제 좀 따뜻한 데 간다 이런, 그러니까 어떤 지역적인 특색이나 뭐 그는 서부로 가고 싶어 했어 이런 말들이 나올 때마다 이게 정말 미국인들의 이야기 같은 느낌이 들면서 그런 자기가 사실 이 두 인물도 홀트라는 지역을 충분히 사별 후에도 벗어날 수 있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라는 특징을 더 굳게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지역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인물에 대한 이해를 더 많이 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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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도 그 재목님이 읽어주신 13쪽 문장에서 저도 좋았던 이유는 이 70대인 이제는 에디가 70대가 된 에디가 너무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보고 살아왔던 것 같다.
네,
근데 이제는 그러고 싶지 않아 라는 얘기도 너무 좋았고, 실제로 이후에 사람들이 이 둘의 관계를 알게 되면서 좀 야릇하고 이상하게 소문을 내거나 말을 하잖아요.
네,
뉘앙스를 주잖아요. 근데 오히려 둘은 생각보다 당황스러워하지만 오히려 어느 대낮에 공개적으로 데이트를 하는 걸로 그 사람들의 시선에 맞서는 되게 화려한 드레스와 빨간 셔츠를 입고 만나는 그런 장면도 너무 당당하고 아름다워 보이는, 사실은 엄청 긴장하고
음, 음, 음.
자기 안에 뭔가 장벽을 뛰어넘는 일이었을 텐데 그런 걸 굉장히 용감하게 맞서는 그런 두 인물의 매력이 너무 잘 느껴지고 이 13쪽 문장에서 그게 좀 시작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앞문으로 이제 출입을 하는 순간 뭔가 벽이 깨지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이분들이 어쨌든 나이가 많이 이제 지나오신 상황이니까 또 젊은 시절에 이런 신경 쓰지 않고 살 수 있는 것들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도 조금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뒤에는 결국에는 제가 원했던 방향으로 소설이 가진 않지만 이게 사실 정말 나이가 들던 젊건 간에, 들었건 젊건 간에 평생의 과제 같을 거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어떻게 관심 갖는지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평생을 의식하고 의식하지 않으려고 하고 이거를 반복할 수밖에 없는 삶 자체에 대해서 좀 얘기하는 소설 같기도 하다.
음,
그런 생각을 했고요. 원래 순서상 제가 다음 문장 골라야 되는데 좀 파트가 뒤로 밀리기도 하고 이 재목님이 골라주신 다음 문장이 순서상 더 좋을 것 같아서 이거 먼저 문장 4 먼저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면은 제가 문장을 하나 더 읽고 59쪽에 있는 내용이고요.
네. 네. 네.
네 말이 맞다. 좋아하거나 잘 알지도 못했지. 그런데 바로 그게 내가 지금 좋은 시간을 보내는 요인이란다. 이 나이에 누군가를 알아가는 것, 스스로가 그녀를 좋아하고 있음을 깨닫는 것, 알고 봤더니 온통 말라 죽은 것만은 아님을 발견하는 것 말이다. 네.
이 문장은 왜 고르셨나요?
스스로에 대한 감정을 발견하는 순간들이 있잖아요.
네.
여기서 보면은 나는 온통 말라 죽어 간다라고 이제 느끼고 있다가 에디를 만나기 시작을 하면서 내가 말라 죽은 것만은 아니구나 라는 것들을 어떻게 발견해 나가는 과정들인데, 제가 이 소설을 읽으면서 좀 슬픈 감정은 아니지만 내가 말라 죽은 것만 같아라는 것들을 받아들이는 것, 그런 과정들이 계속 있었을 것 아니에요.
네.
그리고 내 몸이 늙어가는 것, 뭔가 잘 움직이기에 좀 불편해지는 것들을 익숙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들, 그런 시간들을 지나오면서 이런 말라 죽어간다라는 감정이 하루 만에 든 생각은 아닐 거예요.
네.
그런 몸에 기우는 과정과 아니면은 뭐 감정들, 주변의 것들이 기울어가는 것들을 보면서 나도 모르게 스며든 생각들일 텐데, 그런 것들을 자기의 감정을 발견하는 이 순간이 너무 좀 기뻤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도 이런 감정들을 이 소설을 읽으면서 좀 발견해 나갔던 것들이 있어서 되게 공감이 많이 갔었어요.
이게 지금 루이스가 딸이 소문을 듣고 홀리라는 딸이 찾아와서 부끄럽지 않냐 이런 식으로 물었을 때 하는 대답이잖아요.
맞아요.
물론 딸은 이해를 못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네.
근데 저도 그 온통 말라 죽은 것만 아님을 발견하는 것 말이다.
그런 말이 좋았는데 뒤에 가면 한 두어 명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커플을 보고 누군가는 뭐 비웃는 표현을 하기도 하지만 그 두어 명이 당신들을 보니까 나도 누군가를 만날 수 있을 수도 있겠구나.
희망이 있다.
근데 그게 무슨 나도 연애하고 싶어 이런 뜻이 아니라 그냥 어떤 감동을 준 게 느껴졌어요. 아, 우리 인생이 지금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나이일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 말라 죽는다는 게 저는 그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렇지 않아.
맞아요. 네.
우리도 생기를 찾을 수 있고 충분히 새로운 거를 할 수 있는 거에 대해 그 주변 또래들한테 보여주는 역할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그게 좋아 보인다라는 지지를 받는 느낌이 있어서 사실 오히려 여기는 홀리나 진, 그러니까 딸이나 아들은 결국 끝내 이해를 못하는 입장인데 그게 잘 이해가 안 가긴 했는데 이게 어떤 미국의 작은 도시를 배경으로 해서 특유의 그 보수적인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 정도로만 생각을 했지만 부모가 이러는 게 정말 뭔가 창피할까 싶기도 하고 이렇게 좋은 감정들을 게다가 어떤 통속적인 느낌이 아닌데 왜 이걸 지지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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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저희는 이제 서울에 살아가고 있고 굉장히 좀 이웃들하고 굉장히 친밀하지 못한 삶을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여기 나오는 뭐 홀리라던가 진 같은 경우는 뭐 루이스가 교사를 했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계속 성장하고 살아왔던 환경 안에 어떻게 보면 루이스라는 사람이 가족 같은, 그러니까 혈연은 아니지만 옆집 혹은 건너집 같은 삼촌 같은 느낌의 그런 존재여서 더 받아들이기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했었고, 오히려 만약에 뭐 전혀 보지 않고 경험하지 않는 그냥 제 3의 인물이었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상상을 한다거나 예전에 이분이 어떤 일이 있었지라는 팩트를 내가 알게 된다거나 그런 일이 사실 없으니까.
음. 내가 아는 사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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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네.
나중에 진이, 그러니까 에디의 아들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지금 돌아가신 아빠가 알았다면 허락했을까요? 뭐 이런 표현을 하는데 그게 너무 황당하긴 했어요.
네, 맞아요. 음,
죽은 남편까지 <laughs> 내가 지금 신경을 쓰면서 누굴 만나야 돼? 근데 그 진의 그 말은 진의 선생님이기도 했고 루이스가, 그리고 이 루이스라는 사람이 사실은 되게 지금 좋은 이제 인물로 나오지만 굉장히 친절하고 다정한, 근데 젊은 시절에는 한번 아내와 딸을 버리고 이제 결국엔 불륜인 거죠.
음, 음, 네.
불륜 대상이었던 여성의, 그리고 그 여성도 결혼한 상태였는데 그 집에 며칠간 들어가 사는 수준으로 이제 가족을 한번 외면한 적이 있던 사람이고 그거를 아들도 알고 있고 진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의 네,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를 또 갖고 있는 루이스이기 때문에 그런 반발에 대해서는 공감을 아예 못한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정말 여기서도 그 얘기를 다시 꺼냈을 때 30년 전 일이란다 라는 게 그 세월이 갑자기 훅 저한테 느껴지기도 하고 그치만 우리 기억 속에 그 일이 있으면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이야 라는 이미지가 정말 30년이 가는구나라는 생각, 좀 무서운 생각도 들고
음, 네. 온 동네가 다. 네. 맞아요. 음, 음, 맞아요.
그치만 그 30년 전에 사랑이 사실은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결국 다들 이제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음, 네.
루이스한테는 가족에게 다시 돌아가고 아내도 받아주긴 했지만 그 뒤에 관계가 좋진 않았고 둘 다 각자 배우자와 그냥 버티면서 사는 관계를 이제 털어놓는데 그때 어쩌면 이미 말랐던 사랑이라는 감정?
음, 음, 네.
누군가와 우정을 나눈 거라든가 그런 게 다시 살아나는 시기의 소설이고 이 문장이 그 감정을 또 선명하게 보여줘서 저도 좀 인상에 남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네.